배는 맛있고 건강에 좋은 과일이지만 모든 음식과 잘 어울리는 것은 아닙니다. 특정 음식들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죠. 오늘은 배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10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정보를 알고 나면 여러분의 식습관이 크게 개선될 거예요. 1. 감자. 배와 감자를 함께 먹으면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배에는 소화 효소가 풍부하지만 감자의 전분과 만나면 오히려 소화를 방해할 수 있어요. 이로 인해 복통이나 더부룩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감자는 영양가가 높고 맛있는 음식이지만 배와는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감자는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좋아요. 예를 들어 구운 닭고기나 삶은 달걀과 함께 먹으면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2. 우유. 배와 우유의 조합도 피해야 합니다. 배에 들어있는 산성 물질이 우유의 단백질과 반응하여 소화를 어렵게 만들 수 있어요. 이는 위장에 부담을 주고 심하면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유는 칼슘이 풍부해 뼈 건강에 좋지만 배와는 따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는 아침 식사나 취침 전에 단독으로 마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3. 당근. 의외로 배와 당근의 조합도 좋지 않습니다. 두 식품 모두 건강에 좋지만 함께 섭취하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어요. 배와 당근에 들어있는 특정 성분들이 서로 반응하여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을 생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근은 비타민O가 풍부해 시력 개선에 도움이 되지만 배와는 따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은 샐러드나 스무디의 재료로 활용하면 좋아요. 4. 토마토. 토마토와 배의 조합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 다 산성식품이라 함께 먹으면 위산 분비를 과도하게 자극할 수 있어요. 이는 위장 불편을 초래하고 심하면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리코펜이 풍부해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지만 배와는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토마토는 올리브 오일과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율이 높아져 더욱 건강에 좋습니다. 5. 땅콩. 배와 땅콩을 함께 먹으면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땅콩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더욱 주의해야 해요. 배의 특정 성분이 땅콩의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더욱 활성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땅콩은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하지만 배와는 따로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땅콩은 요구르트나 오트밀에 곁들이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6. 생선. 배와 생선의 조합도 피해야 합니다. 배에 들어있는 효소가 생선의 단백질 분해를 방해할 수 있어요. 이로 인해 소화불량이나 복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조합은 체내 수은 축적을 촉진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생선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건강에 매우 좋지만 배와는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생선은 레몬즙을 뿌려 먹으면 맛도 좋고 소화도 잘 됩니다.
7. 마늘. 마늘과 배를 함께 먹으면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마늘의 강한 성분과 배의 산성 물질이 만나면 위벽을 자극하여 속쓰림이나 메스꺼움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공복에 이 조합을 섭취하면 더욱 위험합니다. 마늘은 항균 작용이 뛰어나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지만 배와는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마늘은 올리브 오일에 볶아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8. 꿀. 배와 꿀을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두 식품 모두 당분이 높아 함께 섭취하면 인슐린 분비가 과도하게 자극될 수 있어요. 이는 당뇨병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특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꿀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감기 예방에 좋지만 배와는 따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꿀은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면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9. 양파. 배와 양파의 조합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에 들어있는 황화합물이 배의 효소와 반응하여 소화를 방해할 수 있어요. 이로 인해 더부룩함이나 가스 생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양파는 항암 효과가 있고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되지만 배와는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는 샐러드나 구운 요리의 재료로 활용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10. 커피. 마지막으로 배와 커피의 조합도 좋지 않습니다. 커피의 카페인이 배의 소화를 방해할 수 있어요. 또한 이 조합은 위산 분비를 증가시켜 속쓰림이나 위장 불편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커피는 각성 효과가 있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지만 배와는 시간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는 식사 후 30분에서 1시간 정도 지난 후에 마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렇게 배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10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정보를 잘 기억해두면 더욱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음식들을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배와 함께 먹지 않도록 주의하면 됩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우리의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올바른 음식 조합을 알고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소화 기능이 개선되고 영양 흡수율이 높아지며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질 수 있어요. 더 나아가 이런 지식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하면 그들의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조금 더 건강해지는 세상, 멋지지 않나요? 그리고 여러분, 건강에 관한 더 많은 유용한 정보를 얻고 싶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매주 새로운 건강 정보와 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 영상이 업로드될 때마다 가장 먼저 시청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